성벽도 뒤틀리고.
매도보다 쿠소가키 잘할 것 같아요.
쿠스가키 한번 해볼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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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정. 에이, 자기보다 어린 여자애한테 놀림받는 게 기분 좋아요? 허점이구만. 하점, 하점. 어린 여자애한테 놀림받는 게 기분 좋대요. 참나. 그런 거 좋아하는 변태랑은 놀지 말라고 엄마가 말했는데. 하점. 로제타한테 스타도도 치고 결국 내가 울라리 올라레 올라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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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쿨라리 올라리 굴라리 이러면은 나한테 뭐라고 하지도 못할 거면서 왜 울트라 슈퍼짱 뭐 이런 식으로 불러도 뭐라 안 할 거면서 우리 삼촌이 울라리라고 했거든.
따라해.
하, 이래가지고 어른들은 안 된다니까.
다섯 살 다시 등장.
다섯 살 아니거든요. 나 스물다섯 살이거든. 흠.
잘 긁는 걸 보면 이건 연기가 아닌 거 같아.
아니거든. 아, 니가 뭘 알아. 어른형이 뭘 알아.